자, 시청자 여러분 먼저 시청에 불편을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우선 오늘 3회차 방송 예정 중에 있었는데 라이브 쇼핑 하는 동안 방송 송출에 좀 문제가 생겨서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에게 좀 불편을 드린 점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생각지 않았던 변수들이 좀 작용을 했고 저희가 아직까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좀 발전하는 과정 중에 있다 보니까 준비되지 못한 미흡함이 여기서 드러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들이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준비를 하고 다음 주에 4회차 방송 때 같은 차량으로 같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구입 신청을 받게 될 텐데요. 그 전까지는 화면에 불편함 없이 송출 상태에 뭐 화면이 고르지 않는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해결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마이크와 어떤 빛비침, 그다음에 주변에 들어오는 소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차단까지도 되도록이면은 완벽하게 구상을 해서 다시 한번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초반에 영상이 잠깐밖에 안 나갔기 때문에 영상 내용 들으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다음 주 영상 내용의 예고편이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요 GV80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음 주에 방송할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엠파크에서 드리고 있는 혜택 주유상품권 100만 원, 방송 중에 신청을 하셔야지만 요 주유상품권 100만 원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그다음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금액보다도 100만 원가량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금액적인 메리트 있고 주유상품권 100만 원 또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위탁 차량인 만큼 취등록세도 많이 저렴하다. 신차로 동일한 차량을 구입했을 때보다 240만 원가량 저렴하다라는 거는 분명한 장점이겠죠. 옵션도 아까 간단하게 짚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3.0 디젤 AWD 4륜 모델입니다. 거기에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거 빌트인 캠 70만 원짜리, 그다음에 600만 원이 넘는 옵션이죠. Popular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GV80의 Popular 패키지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와 그다음에 하이테크, 그리고 뒷좌석에 comfort pack까지 전부 다 이제 같이 들어가 있는 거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600만 원이 넘는 세트 옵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convenience 패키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uto closing door도 되고, 그리고 지금 22인치 휠로 기본 출고된 모델이고 보시다시피 흰색입니다. 썬루프 있습니다. 정말 나무랄 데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이런 스펙으로 기대를 하시고 구입을 하려고 예정에 있으셨을 것 같아요. 다음 방송 진행할 때 참여하셔서 구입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모든 홈서비스 라이브 방송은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카카오톡에서 엠파크 치시고 들어오셔서 플러스 친구 추가하시고 그쪽으로 채팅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엠파크 치시고 엠파크 채널이 있습니다. 채널 추가 누르신 후에 들어오셔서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구입 신청이 됩니다.
그리고 홈서비스 라이브 쇼핑 같은 경우는 구입하실 수 있는 기회가 참여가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제일 먼저 신청을 해주신 분께 첫 번째 기회가 돌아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분까지 후보 순위로 추첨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분께서 내가 차량을 구매하겠다라고 의사를 말씀해 주시면 그 자리에서 바로 종료가 되는 거고, 만약에 의사를 철회해 주시거나 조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신다면 두 번째 신청해 주신 분한테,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신청해 주신 분한테 순차적으로 기회가 돌아간다는 점, 그리고 그 기회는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방송 마지막에 세 분을 따로 추첨을 하게 됩니다. 방송 내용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다음 주에 대략 뭐 한 30분 정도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여러분 오늘 좀 많이 불편하셨겠지만 다음 주에 조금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기대하고 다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같은 경우도 저희가 방송 중간중간에 내보내드리고 있죠. 저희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구입하시지 않으시더라도 방송만 신청하시고 그 안에서 유튜브 채널 들어오셔서 댓글 뭐 써주시는 걸로는 저희가 추첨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 댓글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린 카카오톡에서 엠파크 치시고 채널 추가하셔서 플러스 친구로 채팅해 주시면 거기에 정답만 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아메리카노 쿠폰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외관하고 실내 이런 부분들은 뭐 지금 비닐도 안 뗀 차량이고 워낙에 신차급이기 때문에 400km 탔습니다. 2020년 12월에 출고돼서 400km 타고 렌트 이력 없고 보험 이력 0원인 차량이고 신차량 비교하셔도 무방한 차량이기 때문에 주유상품권 할인 금액 취등록세에 감면되는 부분까지 대략 한 700만 원 정도 할인이 된다. 요 포인트만 집중하시고 차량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흰색에 들어가 있는 추가 옵션 말씀드렸으니까 해당 옵션의 신차를 찾고 계셨던 분들, 대기 기간이 너무 길어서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 그리고 중고차로 비슷한 스펙이 없어가지고 내가 찾는 어떤 그런 스펙과 매칭이 안 됐는데 지금 요 차가 그런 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 다시 한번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저 장비랑 이런 <laughs> 부분들이 조금 이제 미흡하다는 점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이제 녹화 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료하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인력으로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이제 회사 측에서 저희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현장에서 뛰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기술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전폭적인 지원이 꼭 필요하다는 점 강조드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지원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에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